국민의힘 김진태의 한마디로 인해 대한민국이 휘청이고 있습니다. 그가 야기한 레고랜드 사태로 정부는 50조 원 이상의 유동성 공급 프로그램을 본격적으로 가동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28일 한국은행은 35조를 추가로 풀어낼 것이라 밝혔습니다. 결국 유동성 공급을 위해 85조억 원을 사용하게 될 예정인 것입니다. 85조억 원은 대한민국의 1년 국방 예산보다 더 높은 금액입니다. 정말 감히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금액이죠. 그의 말 한마디가 말도 안 되는 여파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태를 만든 그의 사과하는 모습은 어떠할까요? 그는 좀 미안하다고 말하며 이번 사태의 원인은 채권단의 잘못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금리 그리고 물가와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그의 말 한마디로 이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뻔뻔한 태도로 보이는 것입니다. 현 상황을 본 더불어민주당은 26일 김진태 지사를 향해 이런 상황을 예견하지 못했다면 자신의 무지와 무책임에 대해 국민께 사과하고 사퇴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안호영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을 통해 벌써 레고랜드 사태로 중소건설사의 자금난이 확산하면서 아파트 시공이 중단되는 등 서민 피해가 발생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김 지사가 촉발한 금융불안이 끝을 모르게 확산하고 있다. 그런데 김 지사는 그 와중에 베트남 출장을 떠났다고 한다며 사태를 책임질 생각은 없이 해외로 도망친 것이다. 무책임의 끝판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채권 시장에서 믿을 곳이 없다는 불신의 폭탄이 떨어지면서 신용등급 AAA 초우량 공사가 발행한 채권마저 유찰되는 등 자금시장이 사실상 마비됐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AAA를 자랑하던 한국전력공사는 5.9%인 높은 금리를 제시했지만 투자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채권시장 불신으로 인해 높은 금리를 제시해도 싸늘한 분위기만 보이는 것입니다. 특히 회사채에 대한 투자 심리가 빠르게 얼어붙고 있습니다. 회사채와 국채 간 금리차는 14일 1.14%포인트까지 벌어졌으며 이는 세계 금융위기이던 2009년 이후 최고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현 상황을 보면 스타트업, 중소기업, PF 부동산 모두 줄도산이 날 수도 있을 정도로 엄청난 위기 상황이 도래한 것입니다. 또 안호영 민주당 대변인은 윤석열 정부도 공범이다. 정부는 그동안 손 놓고 있다가 사태가 감당할 수 없게 커지자 뒷북 대응으로 50조 원의 긴급 자금을 쏟아붓는 무능의 극치를 보였다며 호미로 막을 일을 불도저로도 막을 수 없는 금융위기로 만든 책임을 누가 질 것이냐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 여당은 김진태발 금융위기 사태가 경제 전반으로 피해가 확산하지 않도록 대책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정말 위기입니다. 대한민국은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로 경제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김진태로 인해 레고랜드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높았던 금리는 더욱 상승했고 85조억을 풀게 되며 물가는 다시 상승할 겁니다. 인플레이션 발생으로 인해 원화 가치는 낮아져 지금보다 더 높은 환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참담합니다. 다른 어떤 말로도 이 심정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이대로 괜찮을지 정말 의문입니다. 봄해뉴스였습니다.